내 생일에 온 걸 환영해. 안녕, 내 이름은 정하윤. 오늘 돌잔치의 주인공이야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에 태어나 이제 막 한 살이 됐어. 여기 이 아기는 나 아니고 우리 엄마 그리고 우리 아빠야. 엄마랑 아빠를 합쳐서 내가 되었어. 어때? 많이 닮은 것 같아? 내가 우리 엄마 아빠의 복덩이라서 그런 걸까? 나는 태어나서부터 굉장히 중대한 일을 하고 있어. 무슨 일을 하냐고?
성향이야.
바로 우리 집 비타민이야. 내 작은 움직임에도 엄마는 엄청 행복해하거든. 사실 내가 숨만 쉬어도 엄마 아빠는 에너지가 생긴대.
찾고 있어요.
메롱을 배웠어?
가끔은 울 때도 있지만 이 정도면 비타민 맞지? 나는 일어나자마자 엄마랑 깍꿍 놀이를 해. 그런데 난 혼자서도 잘 놀아.